네, 안녕하세요. 1박 2일 동안 부산의 일정을 잘 마치고 이렇게 또 전안에 와서 또 전안에 살도 교환을 하고 또 인사를 드리고 또 신도님들 초도 새로이 다 가려서 또 새로이 또 인사를 드리고 초하루 맞이를 하였습니다. 이번 초하루 맞이 때는 9월에는 서도령이 진정맞이도 하고 전안도 신의 아버지 어머니와 다 같이 빌었기 때문에 초하루 때는 다 살을 교환을 해서 다 인사를 드리거라 라는 이렇게 신어머니 아버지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이번 초하루는 살을 교환을 하고 이렇게 또 맞이를 했습니다. 지금 한복을 갈아입고 머리 단정히 빗고 흰색 양말을 신고 기도를 했는데요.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. 눈물을 흘리고 할머니 말씀을 듣고 또 오방기를 뽑으니까 흰색 빨간 깃이 나왔어요. 어떤 말씀을 하셨냐? 지금 이 시기를 잘 넘겨라. 이 시기를 잘 넘기면은 반드시 웃는 날이 올 것이다 라는 또 이렇게 말씀을 또 들었어요. 정말 눈물이 나고요. 참 코끝이 찡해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. 정말 살아가는 것이 많이 벅차고요. 지금 11월 달부터 여러 이렇게 규제가 풀려서 또 밤늦게 장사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활기를 띄었다고는 하지만서도요. 워낙에 긴 시간 동안 타격을 받은 터라 쉽사리 일어나는 것이 참 쉽지 않은 그런 형국입니다. 힘내시고요. 항상 이 전안에 대법의 장군님들 그리고 다 천상의 선녀님 그리고 동자님 그리고 다 이렇게 전안에 모셔진 시주할머니 다 합의동참 받아서 좋은 날이 생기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다 이 조항이도 할머님 항상 가정이 편안하게 도와다 주옵시고요. 건립에 다 왕래하시는 조상님들 다 자손나비 돕도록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다 도와달라는 기도 정성입니다. 내일 좀 시간을 가져서 서도령이 또 이렇게 이번에 일한 장면을 좀 찍어왔습니다. 항상요 이 굿은요 참 신기하고요. 그리고 정말 신비롭습니다. 그리고 매우 냉철해야 되고요. 아주 이렇게 어떻게 보면 부드러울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되게 까다롭게 진행이 되는 것이 굿입니다. 그만큼 이 보이지 않는 조상의 조화 그리고 신의 조화는 참 신기하고 신기하면서 참 어려운 듯 합니다. 항상 신도님들 조상 없는 후손이 없습니다. 이 조상이 항상 편안을 해야지 자손나비가 웃는 날이 찾아오고요. 내 하는 일들이 잘 풀려갑니다. 신도님들 오늘도 초를 밝혀서 심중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전안에 추고문 올리신 신도님들 항상 그 가중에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기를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. 그럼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